이건 말이야 달이 아름다운 밤에 우연히 만난 어느 여자의 이야기야. 그 사람은 겉보기에는 아주 행복해 보였는데 말이야. 예, 완전 범죄란 게 있다고 생각하니? 난데없이 이상한 질문을 하는 거야. 달로 만든 옷이라는 옛날 얘기가 있는데. 옛날에 어느 부인이 남편이 싫어졌대. 딱히 어디가 싫다는 건 아닌데, 그냥 싫었대. 왜 그런 경우가 간혹 있잖아? 그래서, 늪에 사는 할머니한테 의논을 한 거야. 그랬더니, 달이 아름다운 밤에 씨를 뿌리고, 달이 아름다운 밤에 물을 주고, 달이 아름다운 밤에 그걸 베어서, 달이 아름다운 밤에 실로 만들어, 그렇게 만든 실로, 달이 아름다운 밤에 옷감을 짜서 옷을 만들어라. 그 옷을 달이 아름다운 밤에 남편한테 입히라고 얘기해준 거야. 부인은 할머니가 알려준 대로 했어. 그러자 남편은 두번 다시 부인 앞에 나타나지 않았대. 어때? 완전 범죄지? <laughs> 나도 말이야. 우리 남편 생일에 늦지 않게 맞추려고 아주 열심히 짰단다. 달이 아름다운 이 밤에. 드디어 완성한 거야. 이 하얀 머플러를. 그날 밤은 말이야 정말로 달이 아름다운 밤이었어.